우리 말씀 보기 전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창조하시고 역사 속에 주관하시면서 홀로 두지 않으시고 생명의 말씀으로 계시해 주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저희가 자의적으로 삶을 살지 않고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수 있도록 말씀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 그 말씀을 또 들으려고 합니다. 약속하신 성령을 저희 속에 부어주셔서 잘 이해하게 하시고 이해하는 대로 저희가 일상에서 순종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야기는 아말렉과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고 돌아온 사울 왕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을 기록한 부분입니다. 오래전 이스라엘은 온 민족이 400년 동안 종살이를 하다가 해방되는 역사의 전무후무한 일을 겪었습니다. 그때 이집트를 빠져나와서 약속의 땅으로 이동하는 그 여정 속에서 아말렉 족속이라는 사람들로부터 불의의 공격을 받게 됩니다. 몇 대를 거쳐서 400년 동안 노예 생활하다가 급하게 짐을 싸서 아무 시설도 없는 황량한 광야길을 가고 있는 그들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남녀노소 또 기르던 가축들이 함께 섞여서 어렵사리 민족의 대이동을 하고 있는데 느닷없이 군사 공격을 받게 된 거죠. 얼마나 무섭고 당혹스러웠겠습니까? 당시의 능력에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전쟁의 승리를 거둡니다마는 하나님께서는 그 아말렉 공격에 대해서 대단히 분노하셨습니다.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아예 역사에서 지워버리겠다 할 정도로 복수를 맹세할 정도였습니다. 그러고 나서 300년이 지나고 사울이 왕이 됐는데 그 사울 왕에게 그 일이 맡겨졌습니다. 하나님의 사전에는 공소시효 만료라는 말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진리는 반드시 이루어지고 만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지난주 그래서 15장 1, 2절에 보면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은 사무엘이 사울에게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지시했었죠. 사울이 그 중대한 임무를 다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사무엘을 만나서 이런 얘기를 하죠. 13절 한번 보십시오. 주보에 주변 한번 펴시고 13절 보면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사울은 이 장면에서 개선 장군입니다. 의기양양하죠. 게다가 승자의 여유라고 그럴까요? 그런 것이 있지 않습니까? 사무엘 선지자님, 제가 나가서 승리를 거두었지만 영광과 축복은 사무엘님이 받으시죠. 그러면 사무엘이 듣고 에이, 사무엘 왕 무슨 그런 소리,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오늘을 국경일로 선포하고 병사들을 치하하고 온 국민이 한 달간 승리의 축제를 여십시다. 뭐 이래야 좀 말이 맞는 건데 그러지 않았단 말이죠. 사무엘의 반응은 어떤가요? 23절로 내려가 보시면 23절 두 번째 줄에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완전히 반대 이야기를 하죠. 사울은 하나님의 명령을 행했다고 얘기하고 사무엘은 반대로 사울이 하나님의 명령을 버렸다고 얘기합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야구는 확률 게임이라고 합니다. 바로 몇 년 전까지 축구는 점유율의 게임이라고 그랬습니다. 이번 월드컵 조별 첫 게임에서 디펜딩 챔피언 스페인이 네덜란드에게 5대 1이라는 완전히 굴욕적인 패배를 당했죠. 전문가들은 이 경기를 평하면서 이제 점유율의 축구 시대는 끝났다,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스페인과 네덜란드의 경기 점유율이 63대 37이었다고 합니다. 네덜란드가 이겼죠. 그래서 이제 전문가들의 말에 의하면 이젠 점유율이 아니고 효율 축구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믿음 생활을 스포츠에 비유할 수 있다면 어떤 것과 유사할까요? 확률 게임입니까? 점유율 게임입니까? 아니면 효율 게임을 해야 하는 걸까요? 사울은 아말렉과 전투에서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98점을 줄 수 있을 정도로 거의 완벽한 승리였습니다. 적장인 아각 왕을 잡아왔고 청와대나 화이트하우스에 납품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의 최상급 가축들을 전쟁 노획물로 획득해서 개선했습니다. 그런데 사울을 출전시켰던 사무엘은 전혀 박수 쳐주지 않습니다. 얼굴에 웃음기도 없죠. 승리하고 돌아왔는데 사울더러 하는 소리가 왕좌에서 내려오라고 합니다. 98점 차이로 승리했는데 2점 못 받은 것 때문에 퇴출당하게 생긴 겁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너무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 들지 않으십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완벽주의자가 되라는 얘기인가? 아니, 우리가 인간인데 어떻게 완벽하게 될 수 있어? 신앙생활 잘해보겠다고 애쓰는데 지금 이 시간에도 월드컵 본다고 다 우리 친구들 퍼져 있는데 나 예배 드린다고 이 낮 시간에 교회 나오고 헌금 바치고 시간 쓰고 돈 쓰고 하는데 뭐 더 하라는 거야? 사실 사울은 앞선 사건에 왕위가 계속되지 않을 거라는 심판과 저주의 말을 이미 들은 바 있습니다. 그때는 사울이 사무엘을 기다리지 않고 먼저 백성들한테 번제 드린 것이 문제가 되었었죠. 길갈 사건이죠. 주변의 적들이 포위에 들어오고 오시겠다는 목사님은 시간대도 안 오고, 그래서 왕이 군사들의 사기 진작을 위해서 직접 예배 인도를 했는데 그게 문제가 되었다는 거죠. 목사님이 도착을 안 해서 대통령이 예배 인도한 게 그렇게 심각한 문제인가? 의문이 제기됐었죠. 하지만 이미 그 사건에서 사울은 왕권을 끝난 것이라고 심판을 받았습니다. 근데 오늘 성경은 본문을 통해서 사울의 실패를 다시 한번 확인해 주는 듯한 그런 뉘앙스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마음이 좀 불편한 것은 사울은 정말 애를 쓰고 있는데 마치 기대치가 높은 부모의 마음에 안 드는 첫째 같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든단 말이죠. 왜 성경은 사울의 실패 사례를 계속 반복 게재하고 있을까? 이 문제를 짚고 가지 않으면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마음속에 쌓일 수 있습니다. 왜 성경이 이렇게 집요하게 사울을 물고 늘어지는 것일까? 오늘 그것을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과. 사무엘이 이 문제를 가지고 사울과 대화하면서 세 번 질문을 던집니다. 첫 번째가 14절이죠. 사무엘이 이르되 그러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냐? 13, 14절 두 절을 보시면 뭐라고 부르는가 하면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사무엘이 이르되 내 귀에 들려오는 왕의 소리는 어떤 것이냐? 하나님의 명령을 다 행했다면 동물 우는 소리가 뭐냐는 거죠. 모든 생명 있는 것들을 다 진멸하라고 하는 명령이었는데 왜 동물을 살려서 왔느냐라고 질문합니다. 사울의 답이 뭐죠? 15절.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 가장 좋은 것을 남김이요 그 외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고 가장 좋은 것만 골라서 가지고 왔다고 합니다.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는 흠이 없는 걸로 드려야 한다는 것이 우리 모세오경의 그 가르침 아닙니까? 기본에 충실한 얘기죠.
이것을 문제시 삼는 것보다 아우 훌륭한 아이디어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무엘은 단호하죠. 18절 보시면 가서 죄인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되 다 없어지기까지 치라 하셨거늘 어찌하여 왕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않고, 이렇게 나옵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살려서 데리고 왔느냐, 그런 지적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고 온전히 다 듣지 않고 내 마음대로 했느냐고 두 번째 질문을 이렇게 던진 거죠. 사울도 물러서지 않습니다. 20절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고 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으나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사울은 이미 한 얘기를 다시 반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행했다고, 나 잘 들은 거 맞습니다 하고 주장하죠. 하나님께 제사하려고 좋은 것만 골라서 가져온 것은 오히려 잘한 거 아닙니까? 하고 반문하는 식이에요. 여기서 사무엘이 그 유명한 말을 남기죠. 세 번째 질문입니다. 22절. 이걸 함께 읽을까요? 22절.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여기까지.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수천 마리의 좋은 양과 소를 데리고 와서 제단에 제사하는 것보다 백성들의 순종을 더 기대하고 좋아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제사는 필요 없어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제사하러 오는 자의 마음이 어때야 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이 말씀에 의하면 우리식으로 요즘식으로 바꿔 얘기하면 예배에 빠지지 않고 봉사하고 섬기면서 동시에 그 예배 대상에 대해서, 즉 하나님이죠, 불순종하는 삶이 가능하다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It is possible. You do everything that is required by the church, by the religious regulation, but you still live a life of disobedience. It is possible. 마치 발렌타인데이 아내에게 꽃 배달시키고 그날 다른 여자랑 자는 것과 같습니다. 충격적이십니까? 지금 사울이 그 정도로 심한 경우일까요? 비유가 너무 비약입니까? 사울의 논리는 하나님께 제사하기 위해서 양질의 소와 양을 골라왔다고 합니다. 그렇게 악하거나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평가를 다시 한번 처음부터 훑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평가 11절 다시 보십시다. 11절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그가 돌이킨다는 말을 ESV 영어 영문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He has turned back from following me. Turn back from following me. 하나님이 사울에 대한 전체적인 평가가 뭔가 하면 He's not my follower anymore because he has turned his back from me. 딴 길을 가고 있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이미 시작부터 근본부터 잘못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울의 행위는 아우 제가 실수했어요가 아니에요. 실수했고 오해가 아니고 이미 하나님께로부터 등을 돌린 것입니다. Turn back from following me. 하나님을 따라서 살아가는 삶에서 이미 돌았다고 그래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하나님에게서 돌아섰다고 그래서 주먹을 쥐고 이렇게 반역하는 것이 아니고 외형적으로는 신앙이나 종교의 옷을 아직 입고 있기 때문에 인간의 눈으로 그것이 돌아섰다고 분별하기 힘들다는 거죠. 거기에 자기 스스로도 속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그런데 그 속살을 드러내고 있죠. 들춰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돌이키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 것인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돌이키면 가장 보편적으로 벌어지는 현상이 뭔가 하면 자기에게 집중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 셀프에게 집중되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관심이 이제부터 자기입니다. 그래서 12절 보니까 그가 돌이킨다고 얘기하고 나서 12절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하나님의 명을 받들어 전쟁을 치르고 오는 도중에 자기를 위해서 기념비를 세웠다고 합니다. 언론은 왕실 대변인의 말을 받아쓰기 해서 다음날 조간의 일면으로 내줄 것입니다. 물론 기념비 사진과 함께. 그렇죠? 그리고 의도적인 단어 선택인지 무의식 중에 튀어나온 말인지는 확실치 않지만 본문에 의하면 15절 한번 보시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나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라고 그러지 않고 이 단어 선택이 당신의 하나님께 제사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내가 비록 예배하지만 내가 예배한 예배 대상이 나랑은 별로 상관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사울은 21절에도 같은 얘기를 씁니다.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으로 가장 좋은 곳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두 번 얘기하고 있습니다. 의도적인 건지 아니면 그렇게 튀어나온 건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사울 자신이 예배 장소에 있고 제물을 준비하고 심지어 예배를 인도하는 위치에 있다 손 치더라도 예배는 더 이상 하나님이 높아지고 자신이 엎드러지는 그런 것이 아닌 것입니다. 이미 내가 돌이켜버린, 남이 돼버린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그래서 예배가 아니고 쇼가 되는 거죠. 19절을 보세요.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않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이게 사무엘, 즉 하나님의 평가인데, 하나님은 사울의 행위를 뭐라고 규정하고 있냐면 탈취라고 규정하고 있어요. ESV 이 말을 pounce on이라고 번역하고 있어요. pounce on. 이 pounce on이라는 말은 여러분 동물의 왕국 같은 게 보면 맹금류가 있습니다. predator가 있는데 이렇게 scorching 하다가 달려들어서 먹이를 탁 잡는 걸 pounce 한다고 그래요. 사울이 좋은 걸 골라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행위를 요렇게 확 먹이를 잡는 것 같은 그런 행위를 규정하고 있단 말이죠. 자기에 집중하다 보니까 자신을 위한 탈취물을 하나님의 제물이라고 말하는데 거리낌이 없습니다. 예배는 하나님이 높아지고 그 이름이 영광을 받는 것이 아니고 그것을 통해 자신의 아젠다가 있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등을 돌리면 자신에게 집중하게 되고 그 다음에 벌어지는 현상은 모든 잘못을 남 탓을 하게 되는 것이죠. 사무엘이 소양이 뭐냐고 지적을 하죠. 15절 보니까 사울이 이르되 14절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가 들리는 소리는 어찌 됨이냐 하니까 15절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 끌어오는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지적을 당하니까 한 발을 빼죠. 21절 보세요. 20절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였으나 다만 백성이 이렇게 돼요. 백성이 그 마땅한 멸할 곳을 좋은 곳으로 길갈에서 당신 하나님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고 왔나이다. 적장을 잡아온 것은 자기가 맞지만 동물을 가져온 건 무리 때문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자기가 잘못한 건 없는 것입니다. 다 남 탓이에요. 이쯤 되면 청문회 생각이 나죠. 슬프게도. 하나님께로부터 돌이키면 자기에게 집중하게 되고 남은 보이지 않고 그 남이라는 모든 주인은 다 내 비난의 대상일 뿐이고 예배마저 내 목표를 이루는 무대로 전락하고 말죠. 그런데 사실 가장 무서운 것이 아직 하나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등을 돌리면 스스로 하나님께 돌아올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아는 교회 선배 중에 늘 교회 마당을 밟고 살던 분이 계신데 동시에 그는 밤의 황제처럼 살았던 분이 있습니다.
주초에 늘 쩔어 있어서 주위의 걱정이 아주 많았습니다. 한 번은 의사에게서 술, 담배를 당장 끊지 않으면 죽을 거라고 경고장을 받았습니다. 그의 그런 라우지한 삶은 계속됐죠. 그 폐는 소생 불가능할 정도로 파괴되었고 죽을 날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느 날 그거 사라져버렸습니다. 수개월 후에 다시 나타났는데 건강해져서 다시 나타난 거예요. 그 사람들 어떻게 된 거예요? 물어봤더니 그 사이에 자기 중국에 갔다 왔대요. 중국에는 왜? 야매로 폐 이식 수술을 받고 왔다. 불법 시술을 받은 거긴 하지만 새 삶을 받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담배를 여전히 꼬나물고 있더라. 사람들이 이제 그만 펴야지 이제 새 삶을 살았으니까. 그러니까 어느 정도 괜찮아지는 것 같더니 수개월 후에 다시 입원했던 소식이 들렸습니다. 술, 담배를 다시 입에 대고 소생 폐가 이식된 폐도 망가지면서 재생 불가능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친구와 선배들이 그가 입원해 있던 병원으로 병문안을 갔는데 거기서 충격적인 장면을 보았다고 합니다. 환자복을 입고 누웠는데 담배를 물고 있다. 40대 후반이었던 당시, 40대 후반이었던 그 선배는 며칠 안 돼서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내가 중심이 되어 살아가는 것은 굉장히 자유스러운 것 같지만, 내가 원하는 선택을 늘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죄는 내가 어찌할 수 없는 노예며 중독입니다. 오늘 사울은 돌이키고 회개하는 듯한 발언을 합니다. 무리의 탓을 하던 그가 자신의 죄를 고백하죠. 24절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청하오니 지금 내 죄를 사하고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나로 하여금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정신 차리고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 회개하고 이제 온전한 예배를 드리겠다고 합니다. 그런 사울에다 대고 사무엘의 말, 26절 사무엘의 말은 너무너무 차갑게 들려요. 이건 목회자로서의 이게 목회윤리도 안 되는 것 같아요. <laughs> 26절 보면 그렇게 잘못했다고 그러고 예배를 드리자고 그러는데 26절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나는 왕과 함께 돌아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음이니라. 번복을 안 해요. 회개했다는데도. 한 번 지킴이 영원한 지킴입니까? 그렇게 쌀쌀 맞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회개하는 자도 못하게 하는 겁니까? 30절 한번 보십시오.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이 30절은 사울이 예배하는 목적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드러나게 하는, 속마음이 드러나는 그런 장면이 아닙니까? 회개하지 않았고 자기 아젠다를 밀어붙이는 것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잘못했으니까 내가 원하는 걸 좀 들어주세요. 원하는 게 뭔데? 사람들 앞에서, 리더들 앞에서 자기가 높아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가 자기가 원한다고 해서 돌아와지지 않습니다. 잘못을 하나하나 다 지적해 주었는데도 불구하고 온전히 돌아서지 못하는 사울의 모습입니다. 끝까지 예배를 자기를 높이는 수단으로 사용하겠다고 주장하고 나서지 않습니까? 이게 얼마나 무섭죠? 이런 말씀을 보다 보면 강한 의문이 들죠. 왜 사울은 저토록 못 알아듣나? 왜 무릎 꿇고 잘못했다고 싹싹 빌지 못할까? 그렇게 얼음곡주 같은 우리 교회의 어떤 자매님도 너무 힘들면 싹싹 비는데 왜 그렇게 자기에게 집착하는 것일까? 사울은 이것은 사울만의 문제일까요? 현대를 사는 모든 신앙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잠재적으로 조금씩 다 갖고 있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15장에 오늘 등장하는 하나님의 명령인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그런 명령이 좀 어렵게 느껴지는 것은 우리가 얼핏 들으면 도덕이나 윤리의 문제가 있다고 늘 생각합니다. 사실은 그 문제가 어렵지 않습니다. 사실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려워하는 부분은 다른 데 있으라고 생각합니다. 뭔가 하면 하나님의 명령인 terminate everything, obliterate everything, 모든 것을 진멸하라고 하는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기 어려운 것은 이 말씀을 다 순종하면 남는 게 없어서 그렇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다 없애버리면 there's nothing left. 그게 힘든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믿는다고 열심으로 못 사는데 남는 게 없다면 얼마나 허무하겠어요. 오히려 두렵지 않겠습니까? 사울은 그래서 기념비를 남기죠.
그리고 적장인 아각을 생포합니다. 얼마나 효과가 좋겠어요? 적장을 사로잡아서 필요한 방송 프로에 출연시키고 잘만 이용하면 승리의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뭐예요?
최상급 동물들을 가지고 와서 사회 각계, 각층, 고위층을 모아다가 승리의 감사 예배를 드린다면
네?
이건 금상첨화 아니겠습니까? 이런 승리의 효과에 대한 생각을 사울은 감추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의 목표는 결국 사람들 앞에서 자기가 높아지는 거였단 말이죠.
눈이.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면 남는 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 진멸해버렸으니까. 여러분, 남는 게 하나도 없는 그런 순종을 하시겠습니까? 그런 순종하면 정말 남는 게 없을까요? 맞습니다. 남는 게 없습니다.
울지 마.
보이는 것은 남는 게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남는 게 있죠. 여러분이 돌아서지 않는다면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은 남습니다. 보이는 모든 것은 진멸돼서 없을지라도 여러분이 실체로 믿고 돌아서지 않고 붙들고 쫓아가는 그 하나님 한 분은 남습니다. 사울은 보이는 유한한 것을 잡으려고 보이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을 잃었던 거죠. 하나님은 그런 사울을 보고 오늘 본문에 의하면 후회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니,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그거 몰랐어? 야, 나 저놈 저럴 줄 알았어. 저 나쁜 놈. 자, 다음 사람. 하나님 그러지 않으셨다고요?
재밌기네.
알고 계셨겠죠? 오늘 본문 제일 앞과 제일 뒤 11절 보세요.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한다. 오늘 이야기의 마무리 제일 35절. 여호와께서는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은 것을 후회하셨더라.
아.
오늘 전체 이야기를 그 하나님의 후회하심으로 감싸고 있어요. 하나님은 사울의 실패를 기뻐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도 후회하시는가? 다 알고 계셨다면 그 문제에 대해서는 다음 주에 좀 더 깊이. 그래서 오늘 넘버 1, 2가 있는 것입니다. 제목에. 같은 본문을 갖고 다른 각도로 좀 보겠는데 하나님 후회하시는가? 그 문제도 짚기로 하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만나고자 하는 신은 어떤 분이면 좋겠습니까? 어떤 생각으로 믿음 생활을 하고 그분을 만나고 계십니까?
시편 기자는 이런 고백을 했었죠. 제가 시작할 때 그 구절을 읽었는데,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하나님의 성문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시편 기자 알았죠? 내가 주도해서 사는, 그래서 무엇을 남기는 삶보다 하나도 남지 않지만 그 사람들이 추구하는 그 모든 것 위에 계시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훨씬 더 중요한 것임을 알았던 것입니다. 신앙은 확률도 점유율도 효율도 아닌 우선순위의 싸움입니다. 왜냐하면 신앙은 게임이 아니라 관계이기 때문에. 만약 우리가 아직 하나님께 등 돌리지 않고 그를 따라가려고 애쓰고 있는 자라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왜? 그것은 내 선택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 자리까지 끌어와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제가 그 영원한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여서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도 남는 것 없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산 제사로 기뻐 받아지는 그런 삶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안타까운 사울의 삶을 통해서 저희 자신을 한번 돌아보았습니다. 얼마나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것을 쫓는다고 내 인생에 무엇을 남겨보려고 쫓아가는지 알 수 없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이 온 보이는 온 우주 실체이신 하나님을 잃고 어리석은 무의미한 삶을 살지 않게 도와주시고 그 하나님을 따라서 순종하는 가운데 이 세상에 보이는 모든 실체가 진정한 축복으로 다가오는 그런 삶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지혜로운 삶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